자, 오늘은 여기가 멜번에서 동북쪽으로 박스힐이라는 데인데, 여기가 중국 사람들이 많이 살아서 코리아, 아야, 중국 사람들이 많이 살아서 도시가 되게 발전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빌딩도 많고, 빌딩이 많은 게 발전하는 게 좀 웃기긴 한데, 하여간 쇼핑센터도 굉장히 커요. 그래서 여기 왔더니 시, 시티에 있던 북창동 순두부가 여기 있네요. 북창동 순두부를 보면 가격이 보통 이렇습니다. 음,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순두부가 십구 점 팔 불, 이십 불 하면 순두부가 만 팔천 원. 근데 뭐 치킨이 이십팔 불, 치킨 반 마리가 이십팔 불이야? 치킨 콤보? 근데 여기서 가장 놀랄 만한 건 당연히 떡볶이지. 떡볶이가 십오 점 팔 불. 아, 요즘에 떡볶이 한국 안 돼. 여기 자체가 떡볶이가 비싸. 떡볶이가 만 사천 원, 만 오천 원, 만 사천 원. 근데 뭐 순두부, 북창 순두부는 뭐 맛은 괜찮죠. 오래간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. 가게도 깔끔하고 짬뽕을 먹었나 여긴? 하여간 내부도 깔끔하고 우리가 시킨 음식을 좀 이따 보죠.
누나 너 커다란 줘 다쳐.
자, 이건 떡볶이입니다. 떡볶이가 나왔어요. 이게 만 사천 원.
치킨도 나온다.
이게 만 사천 원이고, 너 나랑 장난하냐? 음식이 띄엄띄엄 나와서 하나씩 해서 붙여야 되겠네. 자, 치킨 나왔습니다. 치킨이랑 뭐 감자튀김이랑 무랑 이렇게 있는데 이게 십팔 불, 만 칠천 원 정도 하네요. 떡볶이는 그냥 떡볶이 맛이에요.
이거는 이건 여기. 이거는 치킨.
치킨은 순살 치킨. 좀 비싸긴 하다. 아, 순두부가 나왔습니다. 순두부랑 돌솥밥.
반찬들.
이게 한, 이거 얼마였더라?
이거 십구 점 팔. Thank you.
만 칠천 원 정도 하는데 여기서 이런 돌솥밥을 먹다, 먹을 수 있다는 게 어딘가. 훌륭하네요. 돌솥에다가 물을 붓는 거를, 야, 이걸 한국 외에서도 이런 걸 해먹을 수 있다는 게 참.
뭐 순두부 맛은 뭐 우와 맛있다, 뭐 우와 맛없다 이 정도 아니고 그냥 so so한데 이 건더기가 한국에 비해 좀 부실한 느낌이 들어요.
어, 시트점은 되게 많은데?
건더기가 한국에 비해서 이게 시그니처로 시켰는데 고기도 예상보다 적고 고기도 뭐 생각보다 많진 않아요. 그 정도.
아닌데. 그거 괜찮은데.